네. 안녕하세요. 책을 사랑하는 작가 문화라입니다. 저는 세 아이의 엄마이자 독서 블로거이기도 하고 작가로서 이제 책을 쓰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권씩 책을 읽어보자라는 이제 생각을 해서 매일 이제 책을 읽고 있는데요. 독서 습관을 잡는 데만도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10대, 20대까지는 많이 읽었던 편인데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아서 기르다 보니까 제 자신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보게 되더라고요. 어떤 삶을 살고 싶은 거지? 내가 좋아하는 거는 뭘까? 비슷한 고민을 하는 사람이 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카페에 함께 하실 분이 계시냐고 이제 글을 올렸는데 의외로 되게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어요. 이런 주제를 다루고 있는 책을 읽고 와서 같이 하면 어떨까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이제 독서 모임을 시작을 하게 됐거든요. 이제 그 모임에서 읽는 책도 읽게 되고 그 책에서 소개하는 다른 책들도 읽게 되고 점점 읽고 싶은 책이 늘어가는 거예요. 아, 이게 정말 시간은 너무 한정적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하루에 한 권씩 책을 좀 읽어보면 어떨까, 그렇게 이제 책과 좀 가까워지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책을 읽자라고 얘기해서 선정한 책들이 주로 정체성에 대한 책, 그리고 뭐 상처를 받는다든가 힘들다든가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이제 자신을 치유할 수 있을까, 심리치유 에세이 같은 책들을 많이 읽었는데요. 베르벨 바르테츠키의 너는 나에게 상처를 줄 수 없다 라는 책이 엄청 좀 저한테는 많이 도움이 됐거든요. 상처를 주는 말을 하는 거는 그 사람의 자유이지만 그 말을 받아들이고 받아들이지 않는 거는 내 자신의 선택일 수 있다 라는 그런 메시지를 준 책이었어요. 나에게 상처 주는 말을 했을 때 내가 그거에 영향을 받지 않을 수도 있다 라는 그런 말을 해준 책을 저는 처음 만난 거였거든요. 마치 새로운 세계가 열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다고 할까요? 내 자신의 내면이 좀 단단해지는 그런 수련을 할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내가 정말로 필요해서 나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독서를 했는데 충족이 되니까 이제는 정말 독서의 기쁨? 그런 책들을 좀 읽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그때 마침 유발 하라리가 쓴 사피엔스라는 책이 굉장한 인기를 끌고 있었거든요. 책의 분야로 얘기하자면 인류학, 역사, 진화심리학, 이런 여러 다양한 분야를 다루고 있는 그런 책이에요. 얇고 읽기 쉬운 책만 읽다가 두꺼운 책을 읽을 수 있을까 걱정을 했는데 의외로 책이 재미있어요. 사피엔스는 보이지 않는 세계를 상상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고, 그런 힘을 언어를 통해서 구조화할 수 있다. 그게 이제 사피엔스가 발달할 수 있게 되었던 첫 번째 그런 혁명, 인지혁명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너무 흥미롭고 독서의 재미를 느끼게 해준 그런 책이었습니다. 이제 2017년도부터 제가 이제 하루에 한 권씩 책을 읽어보자라고 생각하면서, 문제는 책을 읽는 권수가 늘어나니까 내용이 전혀 생각이 나지 않는 거예요. 기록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블로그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재미도 생기고 쌓이게 되면서 1,700권 정도 기록을 남겼거든요. 그래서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달의 도서 문학 부분에서 이제 선정된 적도 있고, 도서 인플루언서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내 방도 없어지고 서재도 없어지고 이런 식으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책을 좀 집중해서 조용하게 읽을 수 있는 곳이 어디 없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아, 그러면 도서관에 가서 책을 읽어보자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때부터 자연스럽게 이제 저의 서재가 도서관으로 이제 정착이 되었습니다. 거의 특별한 일이 없으면 매일 저녁 때 도서관을 가거든요. 대체로 구립도서관이나 공립도서관들은 밤 10시까지 하거든요. 이제 아이들 저녁 차려주고 밤에 가면 아무래도 이제 사람들도 많지 않고 훨씬 더 조용하게 집중적으로 책을 읽을 수 있어서 문 닫을 때까지 책을 읽다가 오고 있거든요. 제가 가는 그 마두 도서관도 쾌적하고 굉장히 좀 시설이 좋아요. 그래서 마치 북카페 같은 그런 느낌의 그런 공간이 책을 읽기 좋습니다. 그리고 공부를 할 수도 있고 영화 같은 것도 볼 수가 있고 굉장히 의외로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도서관의 최고의 장점은 모든 걸 다 무료로 볼 수 있다라는 거. 내가 관심 있는 책을 여러 권 뽑아와가지고 한 주제의 책을 비교해 가면서 읽어볼 수도 있고, 이런 것도 이제 최고 장점인 것 같고요. 이 독서의 어떤 지평을 좀 넓힐 수가 있거든요. 서재라는 개념도 물론 내가 좋아하고 가장 좀 애정이 있는 그런 책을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니까 거기서 좀 더 넓혀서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독서의 세계를 더 넓혀 나갈 수 있는 자극을 줄 수 있는 책을 읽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도서관을 마치 저의 서재처럼 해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도서관을 다니다 보니까 다른 지역의 도서관들은 어떻게 생겼을까, 어떤 특징이 있을까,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이제 도서관 탐방 모임을 하고 있거든요. 도서관을 방문해서 자유롭게 책을 읽고 인증샷도 찍고 근처에 맛집에 가서 탐방 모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도서관마다 조금 특화되어 있는 주제를 다루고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도서관이 표방하는 어떤 정신 같은 것들도 좀 같이 공감할 수 있고 할 수 있어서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방배숲 환경도서관이라는 이제 도서관을 갔는데 여기는 이제 환경 메인 테마 도서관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환경에 대한 책들이 되게 많아요. 방배숲 환경도서관은 너무 자연 친화적이에요. 동그랗게 이제 중정이 있는 방식으로 열람실이 이렇게 있는데 정말 시야가 탁 트이고 책을 읽다가 언제든지 하늘을 볼 수 있는, 바깥을 볼 수 있고 그게 이제 초록색으로 다 채워져 있다 보니까 몸도 마음도 되게 좀 상쾌한 느낌? 이런 게 있어서 좋은 도서관이고 좀 추천할 만한 도서관이었습니다. 서대문구의 구립도서관인데요. 이진아 기념도서관은 이진아 씨라는 분이 이제 미국 유학 중에 이제 교통사고로 돌아가신 거예요. 아버님이 딸을 추모하기 위해서 사재를 털어서 도서관을 지었는데요. 다 지은 다음에는 그 도서관을 이제 서대문구에 기증을 하는 방식으로 이제 했는데, 사람을 추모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도서관을 짓는다라는 게 저는 굉장히 좀 감동스럽기도 하고 얼마나 이제 애정과 정성을 들여서 이렇게 했을까라는 생각에 좀 많이 울컥해지더라고요. 도서관은 가까운 곳에 있고 내가 원할 때 찾아갈 수 있고 그리고 누구에게나 다 개방돼 있잖아요. 나만의 서재라는 게 꼭 집 안에 꼭 있어야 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6년째 매일 읽다 보니까 다양한 곳을 나의 서재로 만들면 어떨까? 사람이 힘들 때 의지하고 진짜 기대는 것들이 있잖아요. 저는 몽테스키외가 한 말 중에 한 시간 책을 읽어서 뭔가 이렇게 해결되지 않은 그런 슬픔은 없다. 그 구절이 정말 제 마음을 진짜 대변한다? 책을 읽는 그 순간만은 정말 지금 현재 내가 겪고 있는 어떤 어려움이나 이런 것들을 다 잊게 만들어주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 제 삶에 가장 중요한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